운동 끝. 너무 힘들어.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이번 주 다 쉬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나갑니다. 이렇게 청바지하고 요즘 제 애착 청바지예요. 언더비에서 산 건데 진짜 편하고 핏도 괜찮아가지고 잘 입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정말 신기하다. 가볼까롱. 안녕하세요. 사람 많다.
네, 뜨거워서 조금 튈 수도 있어요, 고객님. 살짝만 뒤로 물러나 주세요. 바로 뿌려드려도 괜찮을까요?
늘 열심히 사니까 갑자기 내가 게으른 것 같고 그래. 너무 맛있어. 이거 뿌려줄게. 단호박 소스 먹어볼게요. 오, 맛있어. 짭짤해. 이게 엊그저께 밥 먹. 오빠 이거 맛이 있어. 응, 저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엘브 탈 걸 그랬나요?
목소리가 안 변하죠.
갑자기 이연기 칭찬.
우리가 처음이자 마지막 손님은 아니겠지?
이제 좀 슬플 것 같아.
제발 누구든 와주세요. 와요?
응. 왜 그 맛이야.
와.
쌀국수 국물.
아, 진짜?
응. 그래. 칼국수에 그런
신기해서 어떻게 팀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 그 칭찬을 많이 나온다.
응. 아, 너무 웃겨.
이거 맞아. 기안 태어난 김에 음악 봤어?
음악 있죠? 어.
와, 너무 미친놈이야.
맨날 찍지. 미친 것 같지?
너무 웃겨. 아니, 어떻게 그래? 진짜 웃겨, 진짜. 누구랑 그냥 궁금하다. 19, 10초? 15초?
어떡해?
엄마 미안해.
진짜 나 진짜 엄마 미안해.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니 정말로? 진짜?
심각해졌어.
할 수 있어. 그냥 할 수 있어. 컴퓨터 있지 뭐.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가을가을하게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추워졌어요, 날씨가. 나 진짜 행복하잖아. 니트 가디건 드디어 입었잖아. 아무튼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축구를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지금 좋겠다. 축구하기. 그쵸? 날씨가 이상해. 차가워.
발 고지?
고지.
여러분, 제가 터콜디스트모먼트에서 모자를 샀어요. 오늘 오랜만에 토닝을 하고 왔습니다. <laughs> 계속 안 가다가 나 이거 사이즈 잘 산 거겠지? 이런 모자를 샀어. 가을에 어울리는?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지금 그 뭐야 어디야? 거기서 꿀잠 자가지고 피부과에서 정신이 없어 지금. 어때요? 예쁜데? 얼굴 작아 보이는데? 내 네일이랑 세트인데? 괜찮죠? 나 마음에 드는데? 좋아. 오늘은 연휴가 끝나고 출근하는 날이에요. 최악이죠? 이렇게.
얘는 이제 남반찌개라고 맨 밑에 이제 흰살 생선 튀김 들어있고요. 그 위에는 양파 절임 그리고 무화과 올려드렸습니다. 무화과는 이제 맨 마지막에 드시고요. 밑에 이제 흰살 생선 튀김이랑 적 양파랑 같이 곁들이셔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이건 조금 새콤.
네, 네. 감사합니다.
무랑 다시마 넣고 이제 약불에서 한 3시간 정도 찐 전복.
갖다 드리겠습니다. 앞에 상당히 편합니다. 예.
얼마인가요?
예전처럼 힘 안 써도 됩니다. 건전지만 넣으면 됩니다. 이거. 예. 예. 어머님들 오시면 그러니까 여기 위에 예.
여기.
하나 갖고 오시면
아! 저는 개구리요.
개구리.
네. 아.
요거는 좀 다리에도 올릴 수 있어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시면 드셔도.
여러분 안녕. 오늘은 목요일? 추석 끝나고 한 주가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일찍 출근 중이어가지고 아직 살짝 어두워요. 안녕. 가을. 예쁘죠? 여러분 안녕. 주말입니다. 팥빙수 먹어보겠습니다. 네, 기다려봐. 제가 지금 녹화놨거든요? 나이스. 내가 녹화놨어. 잘했죠? 우, 나이스, 나이스. 맛있겠다. 엄마, 미쳤나봐. 여러분, 친구가 누가 크래커를 줬거든요? 미쳤죠? 대만에서 사다 줬어. 응? 오랜만이야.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돌았나? 아, 나 진짜 딱 두 개만 먹을 거야. 진짜로. 진짜로. 나 아니, 근데 이거.
와, 맛있구나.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I think I let it slide. I'm sleepwalking through all of my problems.
최고야.
I know I can't make it through.
와, 되게 진짜.
Every night is the same. I keep running fast, left and right, wondering where my head's gone now. I'm sleepwalking through all of my problems. I know. All of my problems, I know.